여러분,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이 통일교 금품수수 의혹이 불거지자 11일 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전 장관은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말씀드리지 않았다며 대통령실, 정부와는 사전 교감이 없었다는 점을 강조했어요. 이날 전 장관은 매일경제와 통화에서 말했습니다. 해양수산부가 엄청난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조직 수장이 말도 안 되는 뉴스에 나오고 수사받는 모습은 공직자로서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했다. 장관직을 내려놓고 당당하게 임하는 것이 공직자로서 도리라고 판단했다. 이어 전 장관은 정부 부담을 덜어드려야 하는 것이 공직자 자세라고 덧붙였어요. 3박 6일 미국 뉴욕 출장에 나서기 이전부터 고민했다고 합니다. 전 장관은 말합니다. 비행기에 탔을 때부터 어떤 것이 당당한 자세이고 공직자로서 도리인지를 생각했다. 이재명 정부가 이런 걸로 흔들리면 안 된다. 이 대통령에게도 사전에 사퇴 의사를 먼저 밝히지 않았다는 설명도 덧붙였어요. 이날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하면서 사의 의사를 처음 밝혔다는 취지입니다. 전 장관은 말했습니다. 이 대통령에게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으며 사의 표명은 전적으로 제 판단이다. 대통령실과는 일절 소통하지 않았다. 다만 이 대통령과 대통령실, 내각 구성원들에게는 추가 설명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밝혔어요. 전 장관은 짧은 재임 기간에도 해양수산부가 일정한 성과를 거뒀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. 그는 해양수도 부산 인프라스트럭처를 구축해뒀으며 해운기업 이전 발판도 마련해뒀다고 설명했어요. 이날 새벽 전 장관은 인천공항에서 취재진과 만나 통일교 금품수수 의혹은 사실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. 전 장관은 말합니다. 단호하고 명백하게 의혹은 전혀 사실무근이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린다. 수사 형태가 됐든 기자간담회 형식이 됐든 밝혀질 것이며 불법적인 금품 수수는 단연코 없었다. 대통령실은 바로 사표를 재가할 수 있다는 입장이에요. 대통령실 관계자는 오늘 재가해야 맞지 않을까 싶다며 통일교 의혹은 여야 상관없이 엄중하게 대응한다는 것이 원칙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앞서 민중기 특별검사팀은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전 장관에게 명품 시계 2개와 수천만 원을 제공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어요.